칼국수집에 쉰다고 붙여놨다고.
괜찮아요, 대표님.
아니, 웬일이래요 진짜.
안 좋은 게 걸렸어. 속상해 죽겠네.
들어오세요.
어서 오세요. <laughs> 우린 보리밥 먹고 팥죽, 고기만두, 김치만두, 콩물국수 들어와 잡숴보셔. 맛있어.
시제품 쓰지 않으시고 다 수제로 또 예.
네. 예, 김치만두하고 수제비는 같이 이렇게 섞으니까 칼국수가 조금 들어가도 되죠?
세 개? 장칼국수?
뭐야?
장칼국수.
됐어?
응, 됐어. 작아요? 국수 작아요? 안 작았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적당했어요.
고마워요. 어떻게 맛있어요?
네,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왜 저거 저렇게 못 잡숴? 수제비가 맛이 없어? 아유, 양이 엄청 작구나.
원래 가게가 어디셨어요?
저쪽에 불난데.
아, 불나가지고 이쪽으로 잠깐 옮기신 거예요?
응, 불나가지고. 힘들었어, 많이.
저쪽으로 가신 거예요?
원래 처음에 올 때는 조금 있으면 저쪽에 게 복구가 될 줄 알았지. 복구되면 절로 이사 가려고 한끝에 한 3개월만 있으면 되겠지 그랬어. 희망이 없어 아직. 그래서 그냥 임시 이렇게 포장치고 비닐으로 치고 그냥 공터에다 아무것도 없는 데다 이렇게 차렸지. 그랬더니 안 되네. 그랬더니 뭐 언제 갈지 모르겠어.
이쪽에로 또 다 옮겼으니까 그냥 여기서 주저앉고 말을 것 같아. 뭐 여기서 얼마에다가 또 내가 얼마나 하겠어. <laughs> 고마워요. 예, 자주 와요. <laughs> 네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할머니. 안녕하세요. 왜요? 왜요?
어머, 이렇게 손이 젖어서 어떻게, 어머, 어떻게 오셨어요?
왜요? 뭐 어때요?
<laughs> 우리 집 보러.
촬영하러 왔지, 어떻게 오시긴. 장사 다 끝나셨어요, 거의?
근데 우리 사장님이 지금 골목식당 출연하신 사장님 중에는 역대 최고령자입니다.
네.
예, 45년생이시고요. 현재 나이가 75. 예, 목소리도 굉장히 좀 귀여우시고 사랑스러우시고.
그걸 갖고 주변에서 검은 콩물국수, 콩국수예요?
네, 네.
팥칼국수, 장칼국수, 고기 건진만두. 와, 뭐 이렇게 많이 많아요?
<laughs> 우리 사는 건 하나도 없어요.
팥죽, 김치만두국.
제가 다 만드는 거예요.
저 그러면 칼제비 하나, 또 팥죽, 팥죽?
네. 예. 예.
팥죽 하나, 칼제비 하나.
네. 네. <laughs> 엄마 맛없으면 어떻게 해요?
맛은 맞다고 하면 되지 뭐.
<laughs> 네.
<laughs> 집에 찾아온 손님처럼 이렇게 대접을 하시네요.
팥죽 먼저 드려야 되겠네.
아, 되는 대로 주세요.
조금만 드려야지.
네, 조금만 주세요.
많이 잡셨을 것 같아.
아, 예, 맞아요.
더 드세요.
예, 조금만 말씀드릴게요.
국수도 조금만 드릴까요?
네, 적당히 주세요. 나는 개인적으로 칼국수 먹을 때 국물 되게 진한 국물 좋아하는데 국물 안 진해요, 이거.
육수, 아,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약간 맹물보다는 간이 돼 있는 육수긴 한데 그렇다고 딱 먹었을 때 막 육수 맛이 쫙 올라오는 그런 맛도 아니고. 그러니까 저도 모르겠어요. 저도 나이가 이제 좀 먹었다 보니까 서글프다. 나이 좀 먹어서 그런지 저도 부모님이랑 떨어져서 오래 살아서 그런지 굉장히 진짜 어떨 때는 굉장히 담백한 맛 있잖아요. 막 이렇게 아, 오! 막 이런 게 아니라 어? 하는데 이게 계속 먹을수록 뭔가 끌리는 매력 있는 맛 있잖아요. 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젓갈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도 계속 한 입 먹고 김치 없나? 그리고 또 먹고 또 김치 없나? 뭐 젓갈 없나? 그러면서 계속 먹잖아요. 딱 누룽지 먹는 느낌의 맛이에요. 이 칼국수의 맛은 우리가 먹으러 많이 칼국수 맛집이라고 생각하는 집의 칼국수하고는 전혀 결이 다릅니다. 아마 이 맛은 웬만한 데서 못 볼 겁니다. 그런 거 경험해 보려면 어우 강추. 칼국수 매니아라면 한 번 정도는 경험해 보실 맛.
<laughs>
칼국수 반죽하고 수제비 반죽 좋다. 수제비 반죽 대충 뜨신 것 같은데 잘 떴네. 비법 아닌 비법 이거예요. 뜨거운 물에 넣다 끓이면서 다시 뜯고. 그 옛날에 칼국수집 저 뭐야 수제비집 그렇게 하는 집 많았었는데 칼국수집이 육수 유명한 집이 있고 김치 유명한 집이 있으면 여기는 조화가 괜찮아. 조화가 어느 것도 세지 않고 그거 참 묘하네. 아무 맛도 안 나네. 팥맛게. 근데 아무 맛도 안 나고 파 맛이 싹 뒤로 올라오네. 지역마다 팥죽에 설탕 넣어 먹는 지역이 있고 소금 넣어 먹는 지역이 있잖아요. 설탕 넣으니까 확 맛이 살아오네.
설탕. 아, 약간 좀 팥죽은 좀 달짝지근해야 돼요.
아유.
아니요. 맛있네요. 아, 진짜 이거 참. 음?
한가득 드시네.
맛있어요. 이따 싸드릴까요? <laughs>
저 김치만둣국 먹으러 왔어요.
김치만두 드실라고요?
예, 예.
고기만두?
고기 건진만두 하고 김치만둣국 하고.
예. 네.
아, 건진만두하고 만두국하고.
사장님은 자녀분은 없으세요? 어떻게 되세요?
있어요.
어디 있어요?
이남 일년인데요.
예.
한 놈이 저 싫다고 갔어요.
왜?
모르겠어요. 사고로요.
어디로?
사고로 갔어요.
아, 돌아가셨다고요?
네.
아유.
한 5년 됐어요.
이남 일녀 중에 남자분이요?
네. 네. 장남이요.
장남이요?
네.
결혼하셨었는데?
예, 딸만 둘 있어요. 딸만.
같이 그 전에 사고 나시기 전에 같이 계셨어요? 아니면 같이 사시다가?
네. 네.
무슨 사고로?
물에 갔다가요. 물에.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. 5월 15일.
5월 달에?
예, 음력 5월 15일.
음력 5월 15일 날. 둘째 아드님은?
둘째는 저기서 대가 떡집 하고 있다 여기다가 떡사랑을 차렸거든요. 요 화재난데.
떡집을. 예.
거기다 몽땅 투자해서 했는데 3개월 만에 불이 홀랑 나서.
아니, 같은 건물에서 그럼 국수집 하시고
예. 아주 몽땅 탔어요. 아주 걔는 뭐 아무것도 하나 못 건졌어.
그런 사정이 있었구나.
네. 그래서 그냥 아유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
아,
두 달 놀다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 이게 빈터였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두서너 달 있으면 저쪽으로 갈 줄 알고 이제 임시 이렇게 하고 왔거든요.
야, 둘째 아드님은 다 완전 다 날린 거네 그럼?
예, 아주 싹 날렸어요.
지금 뭐예요 그래서 둘째 아들?
지금 그 떡집 먼저 해던 데서 그냥 하고 있어요.
거기서 일하다가 투자해서 차렸는데 불이 다 나와서 다 날린 거예요.
예, 거기서 해다가 여기, 예, 예, 예.
큰아드님은 돌아가시고.
3개월 만에 그놈은 가고요. <laughs>
그래서 그렇구나.
몇 년 하셨어요?
저 원래는 미용했었어요.
아,
그래서 바꿨어요. 나이가 먹어서 배기 싫어가지고. 거울 보기 싫어서요.
거울 보기 싫었어요.
<laughs>
아니 그러면 저 사장님 그 나이도 있으시고 뭐 험한 상황도 있었는데 아 그래도 뭐 아들이 있는데 아들한테 좀 예, 의지도 좀 하시고
아우. 아이. 저는 혼자 컸는데도 아들이고 이렇게 의지하는 것보다 난 내 자신이 그냥 막 하는 게 좋아. 일하는 게 좋아.
자식들한테 손 벌리시기 싫으시군요.
네. <laughs>
만두속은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?
네. 좀 그렇죠.
아니 왜요? 누가 내가 지금 뭐라고 그랬나?
<laughs> 아니요. <laughs>
이게 아니 진짜로 이 만두는 사연을 알고 먹으니까 맛을 평가할 수가 없네. 건방지게.
아유, 별 말씀 다 하세요. 해주세요.
이거는 정성이 있는 만두지.
해주세요.
이걸 감히 어떻게 제가 평가해요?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국물은 칼국수나 똑같네요?
예, 같은 국물에다 그냥 끓여요. 육수는 한 육수고 그냥 거기다 다 끓이고 있어요. <laughs>
근데 이거 언제 공사를 하셔야 되죠? 어떻게 하시려고 근데요? 여기 이제 아, 2년 계약 하셨어요.
그래서 2년 계약을 했어요. 예, 그래서 여기 주저앉으려고요. 이제
저쪽은 불난그 보상 문제가 해결 안 된 거지 지금.
저기 불나고 돈 받은 거는 저기 뭐야, 그 모금회 운동해가지고 거둔 거에서 75만 5천 원인가?
아니 그거 보상 받았어요?
그래도 얼마나 고마운데요. 누가 그렇게, 그죠? 네, 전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, 그게.
아직 완전 전체 보상은 아직 협의가 안 된 거죠?
그거 안 됐어요? 안 됐어요. 근데 나올 데가 없어요.
아 그래요?
보상이, 예.
심란하네요. 창문은 이렇게 샤시로 넣어주지, 샤시. 바닥 이 상태에서 바퀴를 아예 기역자로 해서 이거 비밀로 해주세요.
네.
그러니까 뭐 제작진이든 제가 내든 사장님 그럼 하셔서 알려주세요.
예.
고맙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예.
자, 저희 화면에 식당 모습이 잡히고 있는데요.
깨끗해졌죠.
예, 달라졌네요.
이제 좀 식당 같지.
예, 주방에 작업대도 설치가 됐고.
주방에 이제 일단은 앞에 보이는 게 두 개가 작업대 냉장고예요. 작업대로 쓰면서 밑에는 냉장고로 돼 있는 거.
어,
그다음에 옆에 보시면 화구를 하나 더 설치했어요. 왜냐면 지금 작은 낮은 렌지라고 그러는데 저걸 갖고 다 하고 계셨거든요. 그거 갖고 육수도 내시고 다 그때그때니까 얼마나 힘들어요. 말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옆에 따로 렌지를 설치를 더 해드렸어요.
음, 아,
그리고 나머지 이제 주방을 이제 주방처럼 보이게 하려고 앞에 나머지 공간을 다 이제 작업대로 막아버리고 앞에 좀 뭐랄까 주방이 환하게 보이는 걸 막으려고 이 선반을 설치해드리고
네, 예, 음, 네네. 아, 그거 저희는 이제 350만 원으로 이게 지금 된 거라고, 예, 지금 알고 있는데, 그리고
끝난 거예요. 350만 원에.
네, 저도.
사장님도 350만 원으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지금 언뜻 봐서도 350은 넘어 보이는데, 그냥 350으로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?
350만 원 한 거예요. 350에 한 거예요. 예, 총 공사비 350만 원에서 150만 원은 주방 집기, 200만 원은 홀 공사.
예. 어. 뭐, 더 물어보지 않겠습니다.
깔끔하게. 더 이상 묻지 마시고.
아무튼, 예, 예, 예.
예, 참고로 말씀드리면 <laughs> 어디가 이렇게 못합니다.
그러니까요. 아유, 감사한 마음 품고.
<laughs> 예. 그러니까,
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사장님.
아유, 이렇게 수고해서 어떻게 해요.
아, 아니에요. 근데 너무 예쁘네요.
<laughs> 고마워요.
문이랑 이런 거 다 생긴 거 아니에요?
덕분에, 어?
문이랑 창문이랑, 그죠?
너 다 해주신 거야.
축하드려요. 마음에 드세요?
너무너무 마음에 들지.
<laughs> 정신 없으셨죠?
예, 정신없었어.
아, 그죠?
못해서 막 청소도 못했어 아직.
아, 정말요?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.
응. 아니, 안 도와줘도 돼.
아예 아니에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내가 조금 이따 할 거야 이제.
<laughs> 행주 혹시 사장님 행주만 있는 곳 알려주시면.
<laughs> 뭐? 어? 공주? 안 해줘도 돼, 언니.
아, 아니에요. 도와드릴게요.
그 이쁜 손을 어떻게 거기다 담궈?
아닙니다. 도와드리려고 왔어요.
아깝게.
<laughs>
<laughs> 아유, 어떻게. <laughs>
아유.
너무 너무 잘 다행이에요.
미안해서 미안해 죽겠네. 딸은 이제 안산에서 해다가 지금 새로 와서 차렸어.
아. 아, 이쪽으로 오셨어요?
이제 오픈한 지 며칠 안 돼.
가족분들 다 모이셨네요?
응, 다 모였어.
<laughs>
그래서 요새는 막 좋은 일만 생겨가지고 내가 너무 즐거워. <laughs> 이거보다 더 즐거운 복이 어딨어.
그러니까요. 진짜 좋은 일만 있으려고.
응, 응. 아이고, 좋아라. <laughs>
음.